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제네바로 귀환한 칼빈은 차분하게 제네바 개혁을 다음과 같이 진행했습니다. 첫째, 그가 제일 먼저 단행한 것은 예배 개혁이었습니다. 칼빈은 예배를 라틴어 예배에서 프랑스어 예배로 전환했고, 보는 예배에서 듣는 예배로 개혁했습니다. 들리는 예배로의 전환은 라틴어 형식의 보는 예배에서 말씀 선포가 중심이 된 들리는 예배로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당시 예배는 라틴어로 드려져 회중들이 말씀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고 그저 보는 것으로 만족해야 했는데, 칼빈은 라틴어 대신 일상생활 언어인 프랑스어로 예배를 드려서 청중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배려한 것입니다. 보는 예배에서 들리는 예배로 일대 전환한 것입니다. 파렐이 매우 장엄한 사람이었고 비레가 온화한 언변의 소유자였다고 한다면, 칼빈은 청중들이 자신이 말하는 취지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말씀 중심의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칼빈은 말씀과 성령 사역의 일치를 주장하고 성도들의 삶을 중시하는 개혁을 추진했습니다. 월리스가 지적한 것처럼 칼빈은 자신이 주도하고 있는 그러한 개혁운동이 성공하려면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종 칼빈은 자연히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제네바인들의 생활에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는 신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 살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자신에게 부여된 주된 사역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종교개혁 이전에는 신학에서 삶의 변혁, 말씀에 대한 순종이 중시되지 않았으나 칼빈은 성령의 말씀을 통해 말씀과 더불어 역사하신다고 하는 개혁주의 원리를 제시해서 신학과 삶의 괴리를 막았던 것입니다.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면 성령께서 말씀을 듣는 자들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셔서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영적 각성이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조나단 에드워즈의 일 차 대각성 운동이 보여주던 칼빈의 신학을 따르는 자들이나 집단 속에 영적 각성이 자주 그리고 강하게 일어난 이유도 거기 있습니다. 천오백사십일 년 칼빈은 제네바에서 예배개혁을 단행, 주일은 물론 평일에도 하루에 세 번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강조하는 칼빈의 가르침이 예배를 역동적으로 만들어 주었고, 들리는 예배로서의 역동적인 예배는 제네바 부흥의 원동력이었습니다.
중생을 경험한 이들, 성령이 그 안에 내주하시는 은혜를 경험한 이들은 양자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들의 영을 받은 우리가 아들의 영을 기억하고 아들의 일을 행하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칼빈에게 성령은 요한복음 십사 장, 사도행전 이 장, 로마서 팔 장에서 말하는 오순절 영이었습니다. 이 오순절의 영은 온전한 인격적인 지배를 통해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서 결실을 맺게 하시는 영이었습니다. 성례가 시행되는 곳에 성령이 회중 가운데 임재한다는 영적 임재를 주창해서 감격과 감동이 없는 성례식을 완전히 개혁한 것입니다. 칼빈은 복음의 능력이 제네바인들의 삶에서 충만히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설교는 물론 성례가 필요하다고 믿고 말씀과 더불어 성례에 성결케 하시는 능력을 칼빈은 강조했습니다. 셋째, 제이 차 귀환 후에 칼빈이 이룩한 제네바 개혁과 부흥의 위대한 결실은 제네바 아카데미였습니다. 이것은 제네바 부흥의 결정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네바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견고하게 서게 한 후에 칼빈은 대학을 설립하는 일에 관심을 집중합니다. 반대자들과의 논쟁이 대부분 끝난 천오백오십칠 년 대학 설립을 위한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시작합니다. 천오백오십팔 년 일월 대학 설립을 위한 위원회를 임명하고 대학 설립 장소를 결정합니다. 대학을 설립하기 위해서 칼빈이 직접 집집마다 다니면서 기부금을 모았고 사람들은 힘을 다해 협력했습니다. 비레를 비롯한 몇몇 교수들이 로잔 아카데미를 떠나서 새로 설립된 제네바 아카데미 교수로 합류합니다. 학장 겸 헬라어 교수에는 데오도레 베자가 맞습니다. 제네바 아카데미의 설립의 목적은 정부 관리를 양성하는 것과 목회자들을 양성하는 것, 이중적인 목적이었습니다. 천오백오십구 년에 설립된 제네바 아카데미는 인문주의의 바탕을 두고 종교개혁의 신학을 교육하려는 목적으로 설립되었으면서도 그곳에서는 가장 경건한 훈련이 구현되었습니다. 제네바 아카데미는 크게 두 부류로 나누어졌습니다. 대학, 즉 스콜라 프리비타에는 칠 단계의 과정에 있어서 학생들이 헬라어와 라틴어로 쓰여진 책을 읽어야 했고, 또한 철학 공부도 시켰습니다. 버질, 키케로, 오비드, 케사르, 이소크라테스, 리비, 크세토폰, 폴리비우스, 호머, 데모스테네스.
예, 등은 학생들이 반드시 읽어야 할 책의 어, 예, 저자들이었습니다. 예, 대학을 마친 후에 예, 과정인 학술원, 즉 스콜라 예, 푸블리카에서는 신학, 히브리어, 헬라어, 시, 변증법, 수사학, 물리학, 수학 다양한 과목을 예, 가르쳤습니다. 제네바 아카데미에서는 성경 암송과 새벽 기도가 필수였고 늘 바른 신앙 훈련, 예, 삶 속에서 용해되도록 훈련시켰습니다. 음, 개신교 신앙의 자유를 찾아 수많은 젊은이들이 아카데미로 몰려들었습니다. 아카데미가 문을 열자 육백 명의 학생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등록한 학생 수가 구백 명이었습니다. 전 유럽에서 학생들과 교수들이 제네바 아카데미에 합류한 것입니다. 천오백오십구 년 이후 기독교 대학으로 장식된 제네바는 수천 명의 학생들과 난민들에게 하나의 피난처이자 영감을 제공하는 영적 센터가 되었습니다. 영국, 스코틀랜드, 프랑스에서 모여든 육천 명의 개신교 난민들은 제네바 아카데미의 이상적인 본보기로 생각하고 자신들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개혁을 추진할 제네바를 개혁의 모델로 삼았습니다. 존 낙스가 칼빈의 제네바야말로 사도시대 이후 이 땅에 존재한 가장 참 완벽한 그리스도 학교라고 극찬한 것도 바로 그런 배경이었습니다. 루터파 교회의 뛰어난 인물 안드레는 칼빈이 죽은 후 반세기가 지나 이곳을 둘러보고는 독일 교회가 본받아야 할 모범으로 제시합니다. 실제로 제네바 아카데미는 개혁주의 신학의 모판이었고 근대 교육을 기독교 방향에서 구현한 구체적 모범이었고 에딘버러 대학을 비롯한 수많은 대학의 모델이 된 것입니다. 제네바 아카데미는 칼빈의 개혁 활동을 유럽에 확산시키는 중요한 전진기지 역할을 감당한 것입니다. 칼빈의 이 차 제네바 개혁, 그가 돌아가고 싶지 않지만 천오백사십일 년 칼빈은 눈물을 흘리며 제네바로 다시 돌아왔고 이 제네바를 유럽의 개혁의 산실로 바꾼 것입니다. 마틴 루터의 종교 개혁이 참 쇠잔해지고 힘을 잃어갈 때 제네바는 루, 루터의 종교개혁 못지않는 이 루터의 종교개혁의 사상을 한층 더 참 차원 높게, 그리고 훨씬 더 또 성경적으로 다듬어가는 개혁운동을 전개한 것입니다.
칼빈 제네바에서 단행한 첫 번째 예배의 개혁, 두 번째 말씀 중심의 참 종교개혁 운동, 세 번째 제네바 개혁 운동, 이런 개혁 운동을 통해서 제네바를 종교개혁의 중심지로 만들어 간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